네, 안녕하세요. 인생 거기서 거기입니다. 네, 이렇게 또 야산에 이렇게 예, 올라왔어요. 네. 어, 산 초입에 가시면요, 어, 꼭 깻잎같이 생겼죠. 근데 지금 어, 개모시풀하고 어, 외모시풀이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것은 어, 개모시풀입니다. 줄기를 보시면요, 어, 줄기 올라오는 거는 파란데 양쪽으로, 어, 그죠? 핑크빛, 핑크빛으로 두 갈래가 나눠져 있죠. 네. 여기 바로 어, 개모시풀입니다. 개모시풀. 또 옆에 에, 외모시풀이 있어요. 외모시풀. 예. 지금 보이는 것이 에, 외모시풀이에요. 톱니가요, 어, 규칙적으로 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예. 톱니가 규칙적으로 발달되어 있죠. 여기 바로 외모시풀이에요. 외모시풀. 개모시풀은 예, 톱니가 규칙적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그죠? 예. 끝에가 뾰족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게 개모시풀입니다. 개모시풀. 예전에 농촌에서 이걸로 소, 소, 소밥으로 해서 먹잇감, 예. 이거 채취해 가지고 아마, 예. 근데 상당히 좋은 어, 나물이면서 약초입니다. 이렇게 연할 때는 어, 데쳐서 나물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네. 개모시풀. 개모시풀. 처음에 보면 몰라요. 개모시풀인지 외모시풀인지 모릅니다. 자세히 보셔야 돼요. 잎을. 잎을 자세히 보시면은 톱니가 이건 규칙적이진 않아요. 그죠? 네. 톱니가. 그리고 끝에 부분이 어, 길어요. 요게 개모시풀. 근데 왜 모시풀은 어, 톱니가 어, 규칙적으로 잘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왜 모시풀. 거북꼬리도 있는데요. 거북꼬리는 어, 줄기 전체가 다 빨갛게 올라와 있어요. 전체가 예, 빨갛게. 종깻잎 나무도 있는데 종깻잎 나무는 잎이 상당히 작아요. 그리고 나무에서 자라는 거라 구별을 안 해도 되는데 개모시풀하고 외모시풀하고 상당히 헷갈려요. <laughs> 예, 저도 처음에 처음에 볼 때는 아, 이게 개모시풀인지 외모시풀인지, 예. 자주 보다 보면요, 이렇게, 예, 보시죠. 전초로 약초로 사용합니다. 아, 전초로 어, 말린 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을 물 일 리터 넣고 어, 끓여서 어, 복용하시면 됩니다. 예. 해열작용, 온몸의 열을 어, 내려주는데 상당히 좋은 게 개모시풀입니다.
소염작용, 각종 염증을 없애주는데 상당히 좋아요. 예. 성질은 차고 달고 독은 없어요. 예. 뜨거운, 몸이 뜨거우신 분들 어, 이거 복용하시면 됩니다. 소염작용, 어. 지혈작용도 해주죠. 지혈. 예. 예전에는 이걸 다 뭐 소밥으로 이렇게 채취를 했다는데요. 모시떡이라고 또, 또 만드는 사람도 있잖아요. 모시떡. 그죠? <laughs> 모시떡. 네, 에, 요게 에, 개모시풀, 요게 에, 왜 모시풀입니다. 나중에 거북꼬리 에, 보이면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는 나물이에요. 이렇게 연할 때는 데쳐서 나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 깻잎같이 생겼죠? 네. 개 모시풀, 왜 모시풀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개 모시풀과 왜 모시풀 어, 알아봤습니다. 인생 거기서 거기.